자, 이거는 자 술주하랑 함께 부릅니다, 여러분.
닥쳐.
술주하 노래 갑니다, 지금. 아마 여기서 오 분간 보여주면 믿으실랍니까, 제가.
아유, 정말.
안녕하세요, 블랙님. 반갑습니다. 여러분.
좋은 밤입니다. 전부 다 식사하셨어요?
입니다.
세팅 먼저 좀 할게요. <laughs> 으, 혹시나 양이 모자랄까 봐 걱정했는데 안 모자라겠네. 양이 생각보다 많네요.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저 시원하게 소맥 한잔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그쵸. 건강검진이 먼저죠. 어, 왜 오랜만이실까? 오랜만이면 안 되는데. 여기 오만둥이 추가해가지고 시켰어요.
미더덕이야, 여기는.
이, 이거 미더덕이야?
어.
어, 진짜? 오만둥이 아니야? 와, 그럼 진짜 맛있겠다. 아, 요리하는 남자님 안녕하세요.
아, 요생남님 안녕하세요.
자기야, 오늘도 잘생긴 남편이랑 화이팅. 잘, 잘생겼대.
감사합니다.
<laughs>
시원하게 한잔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짠.
자, 소맥.
자, 저는 제로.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어, 회사 다니면서 국가공인 자격증 하나 취득했대. 축하드립니다.
와, 대단하시다.
와, 진짜, 진짜 너무 영혼 없는 거 아니야? 와, 대단하시다.
제, 죄송합니다.
잠깐만.
제 여기에 눈이 팔려가지고.
<laughs> 너무, 너무 잠깐 방금 너무 영혼이 없어. 아니, 근데 나는 되게 부러운 게 국가공인 자격증 자기 뭐 있어? 운전면허증 말고 뭐 있어? 자기 저거 있잖아. 저거 교사 이 급 자격증.
음, 있어. 정, 정,
뿌가 정교사 이 급 자격증이 있는데 교사 쪽은 안 가네요. 참.
먹어봐.
<laughs>
양념이 달라. 찐, 그러니까 막 그 체인점 같은 데는 다르고 진짜 아구찜 찐 맛집. 얘는 엄청 오래됐어. 사십 년 됐어.
왜 주애님들 성격이 딱 보이죠?
먹어봐.
저는 일단 먹기 전에 우리 주애님들이랑 소통을 좀 하고 먹으려고 하는데 음식 앞에서는 정신이 집중을 못해.
아, 자기 프로니까.
그 라방을 왜 한 거야?
프로, 프로 크리에이터, 저는 그냥 일반인.
<laughs> 자, 주애님들 잘 먹겠습니다. 주애님들도 혹시 식사하고 계시면 같이, 같이 먹는 걸로, 아니면 시키세요, 지금 빨리. <laughs> Right now. <laughs> 말하고 있잖아. 음. 음. 와, 맛있다.
크지?
음, 여기 뭐 있냐면요. 알.
응.
알 있고, 그 다음에 미더덕이 진짜 얘 너무 커요. 대빵만 해. 오만둥이랑 달라. 식감 너무 좋고, 이게 아구.
아구가 진짜 부드러워. 먹어봐.
아구찜이니까 당연히 아구가 있어야지.
아구 먹어봐. 아, 빨리 좀 먹어봐.
나 지금 얘, 얘기를 하고 있는데 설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빨리 먹고 반응하는 모습 좀 보고 싶은데 막 더, 더럽게 안 먹네.
<laughs> 알았어. 아구부터 먹으라고?
그래, 아구.
알았어.
아구창.
<laughs>
날아가기 전에 빨리 먹어봐.
음.
부드럽지?
음, 음, 조금 더 매워도 되겠다.
맛있지? 그러면 맛이, 맛을 잃어.
아, 맛을 잃어?
어. 천천히 먹어야 돼. 취하, 저건 취해가지고.
그러니까. 음, 이게 얼마야?
삼만 원.
삼만 원?
이거까지.
음, 괜찮네, 가격도. 근데 맛있다, 자기야.
진짜 맛있지?
음, 음.
달라. 찐이야, 찐 연비.
아니, 며칠 전에 그 일 갔다 오더니 거기 형님들하고 같이 이 집을 가가지고 먹었는데 계속 자랑하는 거예요.
음.
맛집 찾았다고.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이거 안 시켜주더라고. 계속. 라방 때 먹어야 된다고. 그래서 오늘 시켰습니다.
근데 맛이 어때?
딱 내 스타일. 근데 나는 흰 쌀밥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흰 쌀밥이 없잖아, 우리.
먹어. 볶음밥 있어서 일부러 안 시킨.
음.
맛있지?
그렇죠. 알도 있고 아구찜. 그렇지. 알 있는 아구찜.
추가, 알 추가했어요. 알이랑 그 미더덕 추가했어요.
제가 미더덕 좋아해서. 음. 라방 처음인데 당당한 모습 너무 좋대. 그죠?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푸바오님. 당당! 자, 그런 의미에서
자, 짠! 짠! 뿌가 한 곡 뽑아 드릴 겁니다. 어, 노래 말고 먹방만 하자 그랬는데.
음,
<laughs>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자기야.
음. 나 아구를 좋아했어.
나도 아구찜보다는 해물찜을 좋아하거든? 근데 맛있다.
음, 제대로 된 걸 못 먹어서 그래.
뭐 아버님이, 아버님께서 댓글을 다셨더라고요. 노래 영 아니라고. <laughs>
시간마저 데려가지 못하게
이거 하지 마.
나도 아픈 줄 모르고 있어도 나를 괴롭히는데.
<laughs> 하지 마. 와!
나는 줄게.
내가 먹을래? 내가 먹는다고.
이렇게 미더덕을 같이 양념을 푹 퍼.
아, 진짜 내가 먹을 건데 왜 너가 내 거를 왜 그러는 거야?
맛있게 먹으라고.
아, 정말 콧물 나와. 매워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먹으라고?
어, 진짜 사발렌카야. 맞지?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음, 맛있어요. 제주도? 보건이 제주도? 자, 포항 찍고 제, 아니, 포항 먼저 찍고 제주도 가야지. 음.
잠깐만. 아. 우와!
그렇지, 본업, 그렇지, 본업.
우와!
왜?
우와!
일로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아, 이게 뼈가 이렇게 핑 튕기면서 이게 눈에.
와봐. 알았다고. 알았다고, 와보라고.
아! 냄새!
여름 노래 큐.
자, 여러분 여름 노래 제가 여러분 일 절만 그냥 가, 간단하게 가겠습니다.
팔 너무 아파.
오래전 잠시 스쳐간 꿈결처럼 멀어진 기억 또다시 오랜만에 찾아온 해변에는 변한 게 없고 없겠지.
잠깐만.
자, 이 노래 처음 불러가지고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이거는 자 술주하랑 함께 부릅니다, 여러분.
닥쳐.
해변의 여인.
닥쳐. 하지마. 이름이다! <laughs> 아, 호롱 언니, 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너무, 나 진짜,
그냥 제일 세상에서 제일 무서워하는 게 마이크.
아, 진짜 왜 우리 부모님은 나에게 이 음치를 주셨을까?
비행기 할래, 비행기? 파란 하늘 위로 훨훨 날아.
거북이야?
어, 알아? 여러분, 여러분!
뭐, 아니, 알아도 나는 알아도
술주하 노래 갑니다, 지금.
하지 말라고 내가.
이건 모르는 사람 없어.
아,
여러분, 이 노래 아시죠?
아, 헤어지재.
나, 나 바라봐. 나를 바라보는 그의 눈빛 말하지 않 더 이상 슬퍼지려 하기 전에.
뭐? 어,
네.
아, 지오디 어머님께 대면 후원고. 바로 한다? 와, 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울지는 말고.
송파구 정지동에 계신 우리 어머니, 엄마 잘 계시죠? 어! 어려서부터 우리 집은 가난했었고 남들 다 외식 몇 번 한 적이 없었고 하지만 어머님은 왠지 드시질 않았어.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후회하고 사랑해요. 이젠 편히 쉬어요. 내가 없는 세상에서 영원토록. 덕분에 어머님께 사랑 고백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은 자, 오늘 처음 오셨으니까 제가 요거 뽑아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자주 오세요.
걸어온 길이 너무도 쉽지 않았기 때문에 기다릴게 나 언제라도 나 좋은 태어나서 몰랐다고 말을 할게. 나 약속해.
잘한다. 괜찮네.
노래 알아?
아니, 몰라. 처음 들어봐. 전부 다 이제 불토를 보내고 계신가요?
나훈아 노래 뭐 사내 말고 또 다른 거 코롱님 듣고 싶은 거 없어요? 나훈아 좋아하는 거 같은데.
<laughs> 혹시 사내 빼고 다, 사내 빼고 아는 거 아니야?
자, 제가 여기서 오 분간 보여주면 믿으실랍니까? 제가 여기서 오 분간 세상을 믿었다. 나는 너를 믿었다. 물론 너도 믿었다. 나가 여기서 오 분간 보여주면 믿으실랍니까? 제가.
아유, 정말. 어, 우리 주인님들, 우리는 이제, 우리도 이제 가야 돼. 자, 모두 굿밤, 안녕. <laughs>